안녕하세요 만만님. 소소하게 남편이랑 무과금으로 게임하고 있는 닌줌마입니다. 무과금이지만 이벤트와 합성으로 운 좋게 영변 영인 얻어서 남부럽지 않고 다이아 벌이도 해서 무기 정도는 구매했습니다. 평소에 남편이 만만님 유튜브를 아프리카 정말 많이 보고 매번 볼 때마다 그렇게 카톡 보내라고 성화였는데 그동안은 변태같이 참았지만 오늘은 남편 생일 선물 주려고 신청합니다. 원하는 건 딱히 없습니다. 하지만 변신 그 정도 하나는 띄워주시겠죠? 잘 부탁합니다. 남편분께서 제 팬이시고 또 형수님은 거 좀 꺼라 시끄럽다 그 새끼 목소리 듣기도 족같다고. 지금 카톡 부사가 본인이십니까? 아니면 따님이세요? 엄청 이쁘네요. 아, 본인이세요? 와이프분이 그냥 엄청 어리네. 아, 거의 딸인 줄 알았어요 진짜. 뻥 안 치고. 야, 공개하고 싶네. 공개하면 안 되니까. 코인도 엄청 모으셨네. 변신도 아이 이 정도면 나오지. 몇 살인지 물어보라고? 알게 뭐야, 결혼했는데. 근데 본주님 캐릭 하나로 이제 남편분과 같이 키우시는 거예요? 아, 본주님이 남편 새끼는 지꺼 키워요 그러네요. 아, 남편 새끼는 지꺼 키운다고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재밌게 사시네요. 부부들끼리 애칭이 있죠. 이 새끼야, 여보, 뭐 자기, 씹새끼, 왼수. 아우 저 인간. 그래서 뭐 사람 취급만 해준다면은 그래도 어쨌든 남편분이 돈 벌어온 새끼인데 이뻐해줘야죠. 야 미쳤다. 야 미쳤어 번개. 야 미쳐. 야 뭐야. 아니 저렇게 잘 치나? 이렇게 번개 치면은 영웅이 안 나온다고요. 여무세요. 입에 당구공 넣기 전에. 만만히 따라서 붉은 거북이 잡고 했더니 꽝이더라 씨. 그건 네가 재수 없는 거고. 거북이 형 욕하지 마세요. 용서 못합니다. 예? 그게 뭐 아무나 나오는 겁니다. 어이구 쌍번개. 믿거나 말거나. 야 미쳤어 계정. 계정 도라이급이야. 야 미쳤어. 야 이 정도면은 거의 한 두 번 돌리면 한 번 나오는데, 어? NC에서 여자 계정은 이렇게 또 쓱 넣어주는 건가? 차별하나 이거 지금? 봐봐 지금 5번 6번 가능합니다. 인형 5번. 뱀파 있고 경비병 다 있고. 이거 안 나오면은 저 욕해도 됩니다. 에, 저희 집 오셔가지고 욕하세요 그냥.
뭐, 아우 미안합니다. 아이디 보자마자 아우 죄송합니다. 아이디 보자마자 넣고 싶어가지고 나도 모르게 쳐버렸네. 거북이 잡지마. 아 이거 너무 많이 왔다 사람들. 아 이 거북이 이거 소문 났네. 소문 났어 이거. 좋다. 갑니다. 인형부터. 3, 2, 1 갑니다. 번개 주세요. 아 이 노래 가수 이름 뭐냐고요? 미친놈 같다고. 이 노래 가수 나야. 뭔 가수야. 자, 일단은 거북이한테 잡고. 좋다. 세 마리. 세 마리.
깔끔하게 접을 때 싹
3, 2, 1. 제발 제발 제발.
아프리카 방송 만만이 방송 아니겠어요?
아니 거의 마지막 컨텐츠인데. 아 시원하게 한 마리만 주라.
결국 가져갑니다.
번개 주세요. 와 도라이네 이거. 아까 어떤 분이 희귀 잘 나오면은 빨간 색깔 안 나온다고 하더만. 자 변신 갑니다. 3, 2, 1. 아, 나 좀 살려주라. 아, 나 좀 살려주라 제발. 나 진짜 죽겠다 진짜. 이거 안 나오면 진짜 나 진짜. 아, 거북이 형 한 마리만 주세요 진짜. 한 마리만, 한 번만 주라 한 번만. 야, 나 리스하게 진짜 치지 말아봐. 별 거지 같은 놈이 와가지고 진짜. 좋아, 인간 재물 좋다. 인간 재물. 3, 2, 1. 아, 진짜. 아! 거북이 형님 만세! 역시 우리 무천도사는 저를 버리지 않았습니다. 일단 본주님이 경비병에서 진데스로 신분 상승합니다. 감사합니다 거북이 형님. 역시 여기 완전히 명당이야. 완전 명당이야. 이 여세를 몰아서. 제발. 마지막인데요. 뱀파가 있지만 나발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마리만 나발. 맞다. 나발! 이거지! 아이 씨여 저거 씨. 진짜 잘 나온다. 와 미쳤다 미쳤어. 그냥 던지면 나와 그냥. 한 마리 정도는 더 나오지 않을까. 한 마리 정도는. 이번 주 내내 그냥 유튜브에 그냥 빨간 거북이 도배됐습니다. 한 마리만 더 주세요. 예? 한 마리만. 형님 거북이요. 3, 2, 1. 야! 야!
호빵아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야! 아이, 대포섭 거북이 통제라고요. 빨간 맛이 있네 여기. 마지막.
3, 2, 1. 번개해주세요! 아, 저 새끼들 진짜 더럽게 장사하네. 이 시간이 너무 늦은 시간이라. 근데 리니지 하는 사람들은 지금 점심시간이거든요. 예, 전화 통화가 좀 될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일단은 지금 두 마리밖에 못 뽑았습니다.
네.
뭐 남편분이 뭐라고 하십니까?
아, 진대래 확정하고요.
예?
진대래는 확정하고요.
본주 아니잖아요.
아니, 남편이니까 본주, 아니, 남편인데.
근데 진대리 확정하고
그, 시연은 컬렉 보고, 컬렉 안 좋으면 돌릴게요.
그냥 뭐 확정하지 뭐 쉬어도.
네, 해주세요.
그럴까요?
네.
안 돌려?
내가 돌아버리겠네. 어떻게 할까요?
돌려.
시연은 만만님한테 맡기겠습니다.
그럴까요? 제가 한번 볼게요.
네.
한번 컬렉션. 시어가 덱스 올라갑니다. 남편을 교체하자고요? 아이, 그러지 마세요. 이게 또 평화가 있는데 남편을 교체하자니. 여기에서 노릴 거는 나발이거든. 근데 나발 하나 보고 돌리기에는 돈을 너무 많이 써. 물론 머미가 있으면은 니덕이 하나 올라가는데 나발 머미, 나발 있으면 경험치 3%에다가 제가 보기에는 이거 한 번 돌려가지고 나발 나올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그냥 둘 다 확정해서 해피엔딩으로 끝내는 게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우리 남편분들과 행복하게 게임 재밌게 소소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통화를 하고 싶은데 또 남편분이 받을까봐 기분 좋을 때 니스하겠습니다. 네, 덕분에 즐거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